시스타는 2010년 6월 3일에 데뷔한 대한민국 4인조 걸그룹입니다. 시스타는 2013년 로엔의 자회사가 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소속입니다. 활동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멤버 간 불화설이 없었고 탈퇴 멤버나 변경 멤버도 없었으며 기사화된 적도 없습니다. 소속 가수가 K-윌이 전부였던 소형 중의 소형인 소속사에서 2010년 6월에 남자 아이돌 그룹이 아닌 여자 아이돌 그룹인 시스타가 데뷔합니다. 이 당시 대형 기획사 아이돌들을 위주로 대우하였고 그들이 대세였기 때문에 소중형 소속사 아이돌이 뜨기가 쉽지 않았는데 시스타는 데뷔곡 Push Push부터 멜론 연간 50위를 기록하며 승승장구합니다. 이를 두고 네티즌들은 시스타를 중소의 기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사실 중소의 기적은 대표적인 예는 비스트, 인피니트, B1A4, 시스타가 있고 요즘에는 여자친구가 있겠습니다. 연간 대표곡을 뽑아보자면 데뷔 초인 2010년 6월 Push Push Dance로 눈도장을 찍었고 2011년 Ma Boy에서부터 2012년 나 혼자로, 2013년엔 Give It To Me, 2014년엔 Touch My Body, 2015년엔 Shake It, 2016년에 I Like That까지 있겠습니다. 데뷔 이후로 낸 타이틀곡들 중 한 곡도 망한 적이 없는 것이 강점인데 그저 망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데뷔 연도인 2010년 이후부터 낸 타이틀곡들은 기본 멜론 연간 10위권 아니고 못해도 20위 안에는 들며 지금까지 멜론 연간 차트 탑10에 시스타 유닛 포함 총 5곡을 올려놓았습니다. 걸그룹 중 멜론 연간 차트 탑5 안에 서로 다른 앨범에 2개 곡을 올린 경우는 현재까지 시스타와 원더걸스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가요계에서 위상과 대중성을 인정받는 걸그룹이지만 약점이 하나 있는데 그에 비해 팬덤 화력이 약하다는 게 단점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음반 판매량과 문자 투표 등에서 알 수 있는데 특히 음반 판매량에서 타 걸그룹보다 저조하게 판다는 것이 팬덤이 약하다는 큰 근거로 설명됩니다. 시스타는 가온 차트 기준으로 가장 많이 판 연간 음반 판매량이 2013년 정규 2집 22,000장일 정도로 팬덤이 매우 부족한 팀이었는데 동세대 걸그룹 중에서는 EXID 정도만이 시스타와 팬덤이 비슷할 정도였고 걸스데이와 AOA는 음반 판매량은 3에서 4만 장, 에이핑크는 음반 판매량은 5만 장 이상 판매하는 팬덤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콘서트를 안정적으로 열 수 있을 정도의 팬덤을 지니지도 못한 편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행사를 자주 다닐 수 있는 그런 연차의 상황이 아니었는데 시스타는 2010년에 데뷔했고 그해 연말부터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이미 행사 가격은 오를 대로 오른 상황이라 연차도 쌓일 만큼 쌓인 상황이었는데 데뷔 이후 한참 후에 뜬 걸스데이, AOA, EXID와는 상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음반 판매량이 약한 이유는 우리나라 아이돌 시장에서 보통 섹시 컨셉의 걸그룹들이 음반 판매량이 저조한 편이기도 하고 시스타는 아이돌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10대 팬들보다는 20에서 30대에서 그리고 40대에서 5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으로 대중적인 사랑과 관심을 받기 때문입니다.
2017년 5월 23일 시스타는 해체를 발표했습니다. 사실 시스타의 해체는 꽤나 예상 외의 일이기도 한데 비록 전 앨범이었던 모라의 성적이 예전만 하다고 보기는 어려웠지만 어찌되었든 직전 세대 걸그룹 성적 중에서는 가장 좋은 편이었습니다. 어쨌든 5월 31일에 나오는 싱글이 마지막 활동이라 하고 멤버들끼리 개인적인 재계약은 현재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일단 각자 개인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효린은 미국 진출을 본격화한다 하는데 앞으로 좀 더 지켜보고, 보라는 영화 썬키스트 패밀리에 출연해 스크린 데뷔를 한다 하고, 다솜은 주말 드라마 언니는 살아있다에 나오고 있죠. 소유는 워낙 요즘 음원 강자라 별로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 3세대 걸그룹들이 하나둘씩 재계약 시즌이긴 한데 에이핑크, 걸스데이 같은 경우는 재계약을 이미 했고 하지 못하고 해체한 팀은 투애니원, 레인보우, 씨스타, 시크릿 등이 있고 아직 기간이 남은 EXID와 AOA가 있는데 EXID는 솔지 복귀가, AOA는 초아 사건이 정리가 잘 되면 성공할 수도 있겠죠. 언급하지 못한 팀들도 있지만 그래도 모두 저의 학창시절 때부터 좋아했던 팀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활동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웃사친이었습니다.